좋다. 좋구나. 허허, 기가 막힌 튕김이로고. <laughs> 아니 그 꽃과 같은 손가락을 어찌 눌렀으면 그런 황홀한 소리가 튀어나온단 말이냐. <laughs>
나으리 같은 미남이 앞에 계시니 저도 흥이 절로 나지요.
아 그래, 미남 달콤하려거든 새콤하기나 하지 말 것이지. <laughs> 네 그 고운 입속에서 흘러나오는 소리는 말소리가 아니라 꿀단지에서 흘러나오는 꿀샘 같은 소리로다.
아, 나으리도 참.
<laughs>
근데 나으리, 무슨 일 있으세요? 왜 술이며 음식은 손도 안 대시고 물만 드셔요?
응? 자, 이리 와서 내 술 한잔 받게. 이 세속에 찌든 욕망을 씻어내려거든 가만히 있자. 아 그래. <laughs> 백거이가 즐거우면서 호산춘이라는 술이 좋지. 잡아들. <laughs>
어휴, 스승님, 아니 이게 얼마짜린데?
어허! 버리고 또 버리라는 내 말을 잊었는가? 매양아, 너 얼른 가서 호산춘 두 병만 가져오너라.
예.
<laughs>
호산춘을요? 예, 나으리.
헉, 억이라니. 이만큼 와, 이만큼 와.
아이씨, 버릴 게 많다더니 가진 걸 다 털내는 거야 뭐야. 이보게 매형이.
네.
이태껏 저방에서 마신 술값이 모두 얼마나 되나?
글쎄요. 지난 4일 동안 큰 상이 12번 들어갔고 호산춘이 20병, 진양주가 12병, 또
아이 그러니까 얼마나 되냐고.
글쎄 한 좋게 100냥은 넘을 것 같은데요.
뭐? 100냥?
네, 100냥.
100냥?
아이고, 멋지네. 아유, 근데 수염이 없어서 좀.
홍승지 영감 덕에 종팔품 상문으로 고래를 들어가게 됐으니 자네 이제 주막 접게 까짓거 내가 먹여 살릴게.
아유, 근데 이제 상무님은 녹을 얼마나 받는 거요?
매달 쌀이 서말에 무명이 5핀.
아이고 세상에, 그렇게나 많이요? 아이고, 아이고 팔자 폈네. 아이고 내가 늙음하게 그냥 팔자가 피게 생겼네. 아이고 서방님. <laughs> 아이고.
응? 아이고, 왜 그러시나?
여기 따로.
나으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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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나으리, 대체 무슨 일이십니까? 왜 그러세요? 예?
아, 개털 됐네. 먹을 것 좀 주게. 마누라한테 죽었네.
그러니까 나리 말씀은 그 음담 선생인지 음탕 선생인가 하는 사람의 술값을 내느라 지방에서 종일 밥 한 술도 못 드셨다 그겁니까?
아유, 이 상을 비우기 전에 또 시켜대고 또 시켜대니 아니 난들 도리가 있나. 나라도 입을 추려야지.
나으리, 꼭 그렇게 해서 그걸 배우셔야 됩니까?
그게 무슨 소린가. 자네가 그분의 이 완벽한 필세를 못 봐서 그러네. 이 어서 비법을 전수받아야 되는데 이 도통 가르쳐줄 생각을 안 하시니.
이거 아무래도 냄새가 나는 게 딱 사기꾼이군.
어?
혹시 나으리 그 음담인지 음탕인지가 그림을 그리는 걸 본 적은 있습니까? 아, 그러니까 내 말은 그 완벽한 그림을 그 사람이 그린 게 확실하냐고요. 딱 걸렸군. 딱 걸렸어. 이건요, 그림 몇 장 갖다 놓고 나으리의 주머니를 털려는 수작이다 분명하다고요.